안녕하십니까. 이번에 30기 소방간부후보생 최종 합격한 박정주라고 합니다. 제 나이는 93년생이고 만으로 31살입니다. 학력은 대학교 중퇴고, 어쨌든 이제 소방간부 준비한 이유도 자기소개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면접하실 때도 많이 준비하실 거예요. 사실 시험이라는 게 동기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이 시험을 왜 준비했는지에 대한 거. 다들 비슷한 이유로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작년 1월에 학원이 1월 말에 개강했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수험기간 딱 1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공부 시간은 평균적으로 8시간 했고, 왜냐면 제가 학원을 통학을 했어요. 제가 집이 저기 혜화 한성대 입구 쪽이라서 지하철로 1시간 10분 걸리죠. 왕복 2시간 반. 아침 공부 끝나고 운동하고 다시 점심 먹고 공부하고 저녁 먹고 공부 조금 더 하고 집에 가는 식으로 루틴을 해서 실질적으로 하루 8시간 공부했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시험 100일 전까지는 주말을 그냥 이틀 다 쉬었어요. 그리고 이제 100일 때부터 토요일까지는 하고 똑같이. 근데 그래도 일요일은 무조건 쉬었어요, 하루를. 이게 일주일을 다 한다고 해서 막 효율이 나는 것도 아니고 하루 정도는 꼭 쉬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 딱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꾸준합니다, 꾸준함. 이게 달리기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처음에 뛸 때는 당연히 힘이 넘치니까 빨리 뛸 수도 있겠죠. 근데 내가 예를 들어 10km를 뛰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페이스를 너무 빨리 뛰어버리면은 중간에 5km 넘어서부터 지쳐서 완주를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인드로 물론 저도 공부하면서 중간에 7월달이나 8월달에 공부 좀 힘들 때도 있었고 했지만, 그래도 저는 저가 공부하면서 지켰던 게 무조건 학원은 나온다. 내가 학원에 나와서 1시간만 앉아 있더라도 지하철 타고 와서 학원에 나와서 공부하고 집에 가고, 그런 식으로 저는 학원에 개근했죠. <laughs> 그게 꾸준하게 계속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지방에서 일하다가 작년에 이제 12월에 원장님께 전화드리고 이 시험을 준비했는데, 이제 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그건 딱 하나입니다. 단기에 합격하려고. 사람이 혼자 물론 공부를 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면은 의지라든가 이런 게 많이 약해질 수 있어서 어쨌든 주변에 사람들이 보이고 같이 경쟁하고 이런 환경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좀 멀지만 그래도 학원에 와서 공부를 했습니다.
일단 자격 요건이 저희가 시험을 보려면은 한국사랑 영어는 일단 갖춰야 되니까 이제 가산점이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을 이제 항공정비사 면허가 있어서 그걸로 5% 다 채웠는데, 이제 보통 가산점 채우는 방법이 친구들 보니까 영어랑 그 다음에 컴활, 그 다음에 실용 글쓰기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3, 1, 1로 많이 채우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1월 말에 공부 시작하기 전에 그 전에 한 달 동안 미리 다 준비를 해서 5% 채우고 시작을 하는 걸 추천. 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올해 합격한 친구들은 다 5% 채웠습니다. 그래서 안 채우는 거는 그만큼 손해죠. 저는 일단 올해 인문계로 지원을 했고 평균은 96점 받았고 헌법 하나 틀렸고 그리고 행정법 다 맞고 민총 다 맞고 소방학개론을 3개 틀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문계 선택한 이유는 물론 제가 전공 쪽은 다 자연계를 공부를 했었지만 단기간에 합격을 하려면은 공부양이 적은 인문계가 더 유리하다 생각해서 인문계를 선택했습니다. 네, 일단 저는 헌법 한 개 틀려서 96점 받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험기간에 처음에 1월 달부터 6월 달까지 5개월은 아무것도 안 하고 헌법만 했어요. 처음에. 이게 헌법이라는 게 내용도 어렵고 생소해가지고, 그래서 교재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에서 주는 기본서랑 기출문제집 5개월 동안 계속 돌려봤고, 그 뒤에 저희 기출문제집이 내용이 좀 너무 길게 돼 있어서 이걸 좀 단권화할 생각으로 OX 문제집 사가지고 단권화는 OX 문제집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공부 방법은 여기 학원에서 지금도 그렇게 하실 것 같은데 제 방점 찍는 연습 많이 하잖아요. 그걸 하는 이유가 나중에 시험 한 50일 이렇게 남으면은 현실적으로 이걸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앞에 9개월 동안 내가 찍은 것들 결국에 다 정리해서 그 중에 내가 진짜 봐도 봐도 안 되는 것들 모아서 단권화를 해서 그거만 보고 시험장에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원에서 알려준 방식대로 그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모의고사나 기타 추가 교재 이런 거는 그냥 학원에서 주는 자료랑 모의고사 외에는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다 맞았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행정법은 진짜 기출문제만 잘 보고 가도 뭐 100점 받을 수 있는 시험인 것 같아서 학원 수업이랑 학원에서 주는 책, 그리고 추가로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권화할 목적으로 OX 책 그거 하나 사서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공부한 방법은 헌법 한 거랑 똑같이 방점 찍고 나중에 방점 많은 것만 <clears throat> 모아서 단권하는 식으로 했습니다.
네, 저는 일단 인문계면은 당연히 민법총칙은 무조건 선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선택할 수 있는 게 소방학개론이랑 그 형사소송법인데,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끝나서 하는 말이지만 다시 선택하라면은 저는 형사소송법을 하는 게 낫다 생각합니다. <laughs> 소방학개론 이제 다들 그런 생각 하잖아요. 이게 필수 과목은 아니지만 어쨌든 소방 공무원 될 건데 소방학개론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저도 그런 생각으로 했었는데, 같이 합격한 친구 중에 3명이 현직자인데 현직자들도 다 소방학개론 안 하고 형사소송법 골랐습니다. 왜냐고 물어보니까 수험적으로 좋은 과목은 아니라고. <laughs> 그래서 만약에 다시 선택한다면 형사소송법을 추천드립니다. 선택 과목 먼저 첫 번째로 민총은 다 맞았고, 교수님은 당연히 민총 최고이신 박성열 교수님 수업과 교재로 했고, 민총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시중에 나온 책이 박성열 교수님 책 말고 없기도 하고 또 책 자체도 좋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민총 공부를 진짜 그 기출문제랑 기본서만 봤어요. 그거 두 개만 잘 봐도 100점 맞는데 문제가 없어서, 그래서 추가로 이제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 봤었고, 소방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학원 교재로 당연히 했고, 근데 소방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출에서 반복되는 문제들이 많다 보니까 소방학개론은 따로 기출문제집 추가로 사서 그걸 좀 돌렸어요. 저는 이제 시험 한 50일 남았을 때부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단권화 한 책들로 OX랑 그 다음에 조문집, 헌법이랑 행정법 조문집 위주로 봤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공부할 때는 과목을 그냥 배분을 안 하고 하루에 한 과목 다 보는 식으로 했었는데, 50일부터는 이제 전체를 다 볼 수 있게 단권화를 해가지고 그 네 과목을 조금씩 나눠가지고 이제 내가 잘 모르는 부분들 반복해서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원래 크로스핏을 거의 3년 넘게 해가지고 그냥 크로스핏을 계속 했어요. 저는 그걸 수업 목적이 아니라 그냥 진짜 좋아서 하는 거라서 그걸 했었고, 그 다음에 필기시험 끝나고 그 체력학원에 가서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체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혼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학원에 주 2회나 주 3회라도 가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체력이 단기간에 안 늘더라고요. <laughs> 저희 나중에 필기시험 보시고 나면은 학원에서 하루 특강으로 해주거든요. 인적성 검사를. 근데 그거 하고 간 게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 원장님께서 그 인적성 검사를 하고 나면은 거기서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만약에 내가 이걸 모르고 그 자리에서 바로 했으면은 그 선택지를 좀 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못 골랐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조작한다는 뜻이 아니라 어쨌든 사람이 자기가 정직한 사람도 있고 성실한 사람도 있는데 그거를 좀 더 잘 그 시험지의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걸 못 나타내는 거잖아요. 면접 같은 경우에도 저희 노량진에 가시면은 면접 전문 학원이 있거든요. 올해 최종 합격자 30명 중에 22명이 같은 학원을 다녔어요. 그래서 면접도 학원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 남들 다 하는데 나만 안 하면은 그것도 뒤로 밀리는 거잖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도 행정법 강의만 들었을 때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사실 특히 행정소송이나 이런 쪽은 생소한 분야다 보니까 그래서 되게 좀 불안했었는데 오히려 행정법은 이론은 되게 좀 어려운데 나중에 기출문제 풀어보시게 되면은 좀 그런 걱정은 줄어드실 거예요. 생각보다 이론이랑 문제랑 그 지식에 필요한 범위가 좀 달라서. 그래서 일단 공부 계속 하시면 됩니다. <laughs> 오히려 처음에는 헌법이 되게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니까 행정법이 더 잘 이해가 되고 헌법은 봐서 모르겠더라고요, 나중에. <laughs> 저도 작년에 이제 여러분들 앉은 자리에서 작년에 합격했던 친구를 그렇게 봤어요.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은 나도 내년에 합격해서 여기 앉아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됐네요. 여러분도 꼭 올 합격하셔서 내년에 간담회 이렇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